우리 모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28장 우리 함께 찬송합시다. 428장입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영광 비춰주시옵소서. 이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오늘은 성도들의 가정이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실 믿음으로 세우지 않으면 정말 많은 시련이 오고 시험이 오고 환난이 왔을 때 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겼을 때 믿음으로 해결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해야 승리하거든요. 그래서 믿음으로 성도들의 가정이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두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저청중앙교회가 주일 예배 부흥을 위해서 지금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의 가정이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 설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문제와 위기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무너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문제들을 우리는 헤쳐나갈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가정이 언제나 믿음으로 세워지고 믿음으로 단련되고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졌을 때 아버지 하나님 시련이나 역경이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복을 기대하며 아버지 하나님 복 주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그 문제들을 내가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부부간의 문제들이 있을 때도 있고 부모 자식 간의 문제들, 아버지 하나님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문제들, 아버지 하나님 직장의 문제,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자녀를 키우는 과정에서 자녀들의 학업의 문제까지 아버지 하나님 모두 맡기며 주님 앞에 내어놓을 때 아버지 하나님 이들을 행하시며 이루신 하나님, 우리에게 크고 비밀하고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날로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 되는데 주일 예배가 부흥케 되는 놀라운 역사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꾸준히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일 예배를 부흥시켜 주시옵소서. 방법은 우리에게 있지 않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방법은 하나님께 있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이 일에 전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아뢰고 또 아뢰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동서남북 땅끝에서 아버지 주의 백성들, 찬양할 백성들, 예배의 백성들을 아버지 모은다는 그 이사야 선지자가 보았던 그 놀라운 환상이 오늘 우리 저청중앙교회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이루어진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열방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아버지 이 제주 복음화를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된 나라와 복된 민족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남북의 평화로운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북한 아버지 하나님 자강도 지역에 일어난 홍수로 말미암아 엄청난 피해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구할 염두도 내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 북한이 아버지 하나님 하루속히 문이 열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남북의 평화로운 통일을 위해 아버지 온 국민이 아버지 하나님 마음으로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 실제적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일 때 아버지 모든 일들을 해결하신 하나님께서 아버지 분단의 이 아픔이 해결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성도들의 가정이 복이 있게 하시고, 아버지 성도들의 삶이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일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오늘 우리가 만나고 아버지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2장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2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시다. 느헤미야 2장 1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11절부터 20절까지 말씀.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본문으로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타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로 갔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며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 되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랍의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느헤미야가 이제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에 와서 3일 만에 예루살렘 성이 얼마나, 성벽이 얼마나 무너졌는지, 그리고 그 재건축하는 과정이 어떤 방법으로 진행돼야 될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 얘기가 사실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라고 12절에 얘기를 해요. 그런데 아무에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을 말하지 않고 그 계획이 어떻게 실행될 수 있을까, 이것을 살펴보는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을 보면 이것을 밤에 살펴봐요. 그래서 12절 보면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 다른 짐승이 없었다. 여기에서 우리가 두 가지 면을 좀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이것을 보고를 받을 수 있거든요. 느헤미야가. 그래서 사람들을 불러서 성이 어떻게 무너졌고 어떤 상황이고 보고를 받을 수 있는데 보고를 받지 않고 직접 눈으로 살폈어요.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느낀 거예요. 이게 중요하죠. 사실 지도자 입장에서는 보고만 받으면 될 때가 있는데 보고를만 받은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이 어쩐지 직접 눈으로 보고 느끼는 것이 중요하죠. 제가 저지리를 전도할 때 요즘 좀 전도를 계속 하면서 느낀 점은, 우리가 전도할 때 전략을 세울 때도 그냥 전략을 세울 것이 아니라 먼저 상황을 보고 직접 눈으로 보고 상황이 어떤지 이해하고 그리고 나서 전략을 세운 것이 좋겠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전도 전략이나 또는 이런 이제 성경에 나와 있는 이런 상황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우리가 사람을 만나거나 또 어떤 일을 할 때 그냥 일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잘 이해하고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상황을 이해하고 파악하는 것은 내가 직접 보고 직접 듣고 직접 만지는 것, 이 일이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로 밤에 한 거죠. 왜 밤에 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밤에 한 것은 아직 이 대적들이 지금 19절을 보면 대적들이 있어요. 대적들을 자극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죠. 만약에 느헤미야가 와서 성벽을 무너진 성벽을 시찰하고 있더라라고 소문이 먼저 퍼지거나 또는 이러면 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 대적들을 자극한 일이 발생하죠. 그래서 시찰한 일을 밤에 했어요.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이 모든 일의 명분보다 실리를 선택하는 것 매우 중요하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리스도인이라는 명분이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또 내가 누구인데라는 명분이 있어요. 그런데 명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실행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 실리를 어떤 식으로 선택하고 그걸 실행할 것인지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상황은 늘 맞닥뜨리는 것 같아요. 명분이냐 실리냐. 그래서 명분보다는 실리를 선택한 것이 이 느헤미야에게는 아주 좋겠다 판단을 한 거죠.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는 정말 명예나 또는 명분 이런 것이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실리가 오늘 우리에게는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 오늘 이 느헤미야가 하는 일을 기억하면서 명분보다는 실리를 선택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느헤미야가 했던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것인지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행할 때 그냥 실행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눈으로 보고 직접 만져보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계획이 어떻게 실행될 것인지 그것을 과감하게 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그래서 저청중앙교회가 전도를 하거나 또는 이 지역을 부흥시킬 때 하나님께서 주신 전략들을 잘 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살아가는 과정에서 명예도 중요하고 또 명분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 실리를 선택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백성들의 삶에 지혜가 있게 하시고 그 지혜로 풍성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